일 단계 손가락 체조입니다. 어르신들 모두 오른손을 들어서 제 손 모양을 잘 보고 따라 하실 거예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네, 지금부터 여섯 번 반복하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, 참 잘하셨습니다. 네, 다음 동작입니다. 천천히 따라서 해보실 건데요. 다섯 손가락을 모두 쫙 펴고 모든 손가락이 긴장할 수 있도록 주먹을 쥐었다가 폈다가 쥐었다가 폈다가 여섯 번 반복해서 조금 빠른 속도로 해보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한번 속도를 올려볼게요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번에는 이 단계 손가락 체조를 해보겠습니다. 이 단계는 양손을 사용하는 운동인데요. 제 손을 보고 따라해 보겠습니다. 쫙 펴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좀 빠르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마지막 삼 단계 손가락 체조를 해보시겠습니다. 손 모양을 자세히 보고 따라해 보세요. 순서대로 손 모양이 세 번이 바뀌는데요. 첫 번째 동작, 두 번째 동작, 세 번째 동작입니다. 지금부터 여섯 번 반복해 보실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손가락 체조를 해보시니 어떠셨나요? 손가락을 체조할 때 집중을 하니 뇌를 사용하셨다는 느낌을 받으셨나요? 손 모양을 바꿀 때 약간의 긴장을 하셔도 좋아요. 어르신들의 뇌가 운동을 하고 있다는 증거니까요.